오늘 12교구 찬양입니다. 공무원 아파트, 안암 대우 현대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아파트. 이 아파트 이름을 길게 짓는 거는 시어머니 못 찾아오도록 해요. 그렇죠. <laughs> 오늘 그 윤석진 목사님이 교구장이시고, 또 정영훈 권사님이 종무부장이시고, 김미옥, 김영애, 추혜옥, 주옥화, 최진희, 양경순 권사님, 신수지, 이재경, 최재순, 임난희, 장수겸, 김은주, 유병현 권사님들이 모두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. 오늘 조미숙 권사님이 지휘를, 또 김선영 집사님이 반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. 12교구입니다.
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 놀라지 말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아멘.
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. 주의 뜻 이루어질 때까지 이름 더욱 굳세라.